유사투자자문업 리딩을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처음 계약할 때 수익도 맞지 않고 손실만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확천금을 꿈꾼 소비자분들에게 회의감은 만만치 않게 작용될 거라 볼 수 있는데요. 악용하지 않는 선에서 소비자의 권리를 찾아서 환불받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업체에서 환불 금액을 받아보아야 부당한지 여부 판단 가능합니다. 업체에서 회유하며 시간 끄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럴 경우 진행 여부는 소비자의 몫인데요. 시간을 끌릴수록 금액은 줄어듭니다. 소비자분들에게 안전한 방법들을 추천하며 진행해드립니다. 개개인별 디테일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결정하시는 서류 준비 및 자료를 수집합니다. 상황별로 파악을 하여 알맞는 조치를 같이 진행시켜드립니다. 부당함을 느끼시는 분들, 그리고 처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 주식업체에서 협박당하고 있으시다면 바로 연락주세요.